지도 고양이라고.
얘도 의도적으로 무시하는데? 꼬부기가 쟤를?
되게 순하게 생겼어. 그래도 얘 좀 안정이 됐나봐.
혓바닥 안 내미는데?
네, 가까이 오면 아마 할걸요?
입 벌렸다 쟤.
얘 몇 킬로예요?
얘? 7kg 넘어.
야, 니보다 무려 3배 이상 많이 나갔는데.
심장이 전혀 안 뛰는데? 혀 안 내미네? 눈 커졌다 쟤. 얘도 의식을 하나봐. 제가 눈 크게 뜨고 승질내니까는 뒤로 빠꾸 하려고 그래. 얘. 꼬부기도 겁먹었어.
얘 무섭지? 얘 아주 성과가 장난 아니야.
눈이 무서운가 봐 얘. 꼬부기 안 가, 봐라. 으이샤.
완전 겁쟁인데 니가?
보고 싶었잖아요.
우리 꼬부기 원래
얘가 별거 아닌 줄 알았어.
시루가?
응. 눈을 안 마주치더라고 얘가. <laughs> 쟤는 째려보는데 계속.
도망갔죠 얘. 얘 겁이 엄청 많아. 숨어있어요. 얘 왔어?
봤어 이제?
오!
오 이제.
최대한 가까이 왔어.
오 제가 막 도전하는데 이제 시루가 용기를 얻었어.
누가 가까이 왔어?
얘는 겁이 많아. 왜 도망가?
겁먹었으면서 겁 안 먹은 척하고 도망가. 야, 시루가 쫓아다닌다 이제.
아, 시루가 이겼네.
시루가 쫓아간다.
아, 이거 떡 좀 가져가세요. 이거 시루떡.
아, 그래? 우리 시루떡이야?
팥시루떡.
아, 시루야? 시루야? 어, 시루가 성질내.
서로 피하고 있어 조금씩.
꼬부가 무서워?
일로와 일로와. 너 왜 안 나와? 시루야 일로와. 아, 이거 잡으면 찢어질 것 같아. 이거 잡고 들면.
얘 2kg 넘었어요.
얘 2kg 넘었어?
얘 도발적이다, 애가 눈이.
얘 눈싸움 피한다 얘.
얘 피하잖아. <laughs>
떨어.
떨어?
어, 달달달달 떨어.
야, 진짜?
어.
아까 안 떨었는데?
누가 떨어? 얘 왜 등치는 크면서 지가 떨어?
찰랑찰랑. 얘 진짜 배봐.
얘 안 쳐다봐. 딴 데 쳐다봐 얘.
얘가
<laughs>
오, 이겼어!
시추가 아니라.
눈싸움.
얘 좀 봐, 얘 좀 봐, 얘 봐. 소추야, 소추. 시추가 아니라. 겨울에 집에 있으면 이렇게 돼, 원래.
근데 진짜 만지는 맛이 있다 얘는.
그래, 얘는 만지는 맛이 있어.
얘도 나중에 크면은 살찔 수도 있어요?
쟤 살찌겠더라, 먹는 거 보니까.
네.
<laughs> 엄청 많이 먹던데. 추루추루 먹는 거 보니까 깜짝 놀랐어.
너무 좋아요.
가니까 안심됐어 이제.
이거 어디서 났어?
이거 이케아에 샀어요.
어떤 거?
인형.
야, 얘 같은 개라고 이해했나봐.
이거 꼬부기 딱 주면 딱 좋아하겠는데. 꼬부가 딱 좋네.
이 새끼 좋아한다. 얘 강아지인지 아나봐 진짜. 얘 재미 붙었다 이제.
오.
이 새끼 다리 물었다.
공격!
<laughs> 왜 이렇게 착하게 생겼냐?
지쳤다. 꼬동이가 얘는 겁을 안 내는데?
얘 이제 순한 줄 안 거지.
어떻게 알지? 본능적으로 아나 본데 그런 거? 얘 심장 뛰고 있어.
얘도 겁이 진짜 많아.
너는 안 되겠다.
역시 도망가는.
오, 얘도!
엄청 경계하는데?
헐.
뭘, 지도 고양이라고.
얘도 눈 안 피해. 꼬부기도. 시루한테는 쫄리는데 우유한테는 안 쫄리나 봐.
우유도 경계를 할 줄 아네?
재미없는데? 꼬동이 데리고 와야 되겠는데?
꼬동이 데리고 왔으면 난리 났겠다.
꼬부기가 시루한테는 전혀 접근하려고 안 그러는데 쟤한테는 접근하고 싶어해.
만만했나 보지.
순한 줄 아는 거지.
끄다.
오.
비행기 값만 내.
저희 지금 비행기 값 낼 돈이 없는데.
이거 카메라 팔면 되겠다. <laughs>
언제?